병원에 갔는데도 변명이 안 나와. 안 돼. 내 첫째 신의 가물이 많은 사람. 안녕하세요. 용한티비 시청자 여러분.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응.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이런 사람은 병원이 아닌 점집부터 와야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요?
응. 네네. 응. 응. 네. 어, 우리 같은 사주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 근데 예를 들어서 병원에 갔는데도 변명이 안 나와. 근데 자꾸 이런 데는 모르고 병원만 고집하고 이 병원이 안 맞나 저 병원이 맞나 이러고 이제 헤매고 다니는 분들. 그러면 자기가 점점 점점 이게 악화되고서는 때 그런 거는 이런 데 가서 한번 점사를 보는 게 낫지 않을까 하면은 이제 그때서 이제 쏠깃해 갖고 오시더라고요. 아무리 하려 그래도 빙의가 꼈다든가 허주가 꼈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이런 데 와서 백 퍼센트 풀고 그러고 가셔야지 돼. 그래야만이 이 사람이 몸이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빙의가 끼면 벌써 눈부터 초점을 잃어요. 안 돼. 그래서 병원 가는데 의사 선생님은 뭐 수술 이런 거 진단 이런 거는 해줄 수 있지만 우리도 의사 선생은 보이지 않는 그런 거는 우리가 해줄 수 있잖아. 병원에는 가실 분이 있고 <laughs> 어, 우리한테 와서 또 진단을 받아야 할 분들도 있고. 내 첫째 신의 가물이 많은 사람, 그리고 모르고 이렇게 어, 뭐가 씌어갖고 있던 사람, 이게 그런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오시더라고.
이거를 신병이라 그러죠.
그쵸, 신병이라고 그러죠.
신병이라 그러면은 이제 신병이랑 이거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혹시?
응. 응. 있죠. 구분, 구별을 할 수 있는 게 허주냐, 진짜 옳은 신이 와서 이렇게 아프냐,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우리들 같은 선생님들만의 할 수 있는 일이죠. 아무나 뭐 진단을 하는 게 아니고 선생님들이 이 길을 가야 된다, 아니다. 요즘에 그런 것 때문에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 신경들 많이 쓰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많이 보시니까 내가 신병이다, 내가 뭐 신의 가물이다 막 이래가지고 고민 상담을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 전화 상담으로도 굉장히 많이 와요. 그런 것 때문에 요즘에는 그게 반 이상 점사가 반 이상 되지 않나 싶어. 네, 시청자 여러분, 어, 다, 다 신의 가물들은요 다 있어요. 근데 얼만큼 강도가 얼만큼이냐에 따라서니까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정말 진짜 병원에 가셔도 답이 안 나오면 빨리 여기 가까운 선생님들한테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